오냥입니다. 저는 채널을 안 바꾸고 양이만 바꾼다 했죠? 그러면 저는 파란 양입니다. 아, 고양이 양인가요? 아, 아니다. 그냥 나, 나비 양이라 할게요. 자, 오늘은 나비 양입니다. 있잖아요. 제가 아직 구독자를 확인 안 했거든요. 근데 어, 구독자가 팔십육이 넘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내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한번 보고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후짜, 이게 뭐지? 여기 길이 있는데? 아이! 아, 그리고요, 제가 목소리가 좀 바뀌었죠? 이게 <clears throat> 제가 가래가, 제가 가래가 너무 많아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바뀔 것 같은데 요 목소리 어떤가요? 괜찮죠? 저 캐릭터 귀엽죠? 깜찍. 자, 제가 엄마한테 제가 물품 모은 거 보여줬는데 많이도 샀네 이렇게 말하셨어요. 근데 저, 제가 봐도 너무 많이 샀더라고요.
많이 샀지?
오! 오, 오. 아, 맞다. 타워 이름 알려줬나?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마미아, 미아미아들은 못 깨는 타워인가? 깰 수 있는 타워인가? 마미아들만 깰 수 있는 타워인가? 모르겠는데 저는 마미아들만 깰 수 있는 타워 같습니다. 오, 오, 아, 어, 오, 오. 저 이 목소리 괜찮죠?
맞지?
제가 가래가 걸려가지고 이 목소리로 제가 감기가 안 날지 나을지는 모르겠는데 우선은 감기인 것 같아요.
이것도 괜찮지? 똑같은 거보다 이게 더 싸지. 이만 이천 원. 실수에는
그래서 이 목소리로 활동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비교해보면서 알겠다.
어. 아, 근데 여러분, 그나저나 주말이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거죠? 아니, 주말이 주말이 너무 빨리 지나가요. 진짜 너무 슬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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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은 로블록스에서 뭐가 제일 무서워요? 저는 두두두구, 두두두두가 제일 무서운데, 왜냐면은 이게 두두두가 가끔씩 계속 가, 앞으로 가고 있는데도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높은 거에 갔을 때 그 떨어지면 어쩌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잠깐만, 벌써 외출이라고? 삼 층인데? 어. 우와, 우와, 우와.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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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조금만 더 옆으로 갔으면 큰일 났다. 오, 조심히. 조심, 조심, 조심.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와, 이거, 이건 너무 어렵잖아. 어, 잠, 잠깐만, 이거 너무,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저거 솔직히 좀 너무했잖아. 저걸, 저걸 어떻게 하란 말이야. 피 맞으면서 가면 되겠죠? 알겠죠. 안 그래. 아, 지금 피가 지금 없는데. 아, 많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빨리 파란색으로 다시 가요. 이게 제가, 아우! 난이도가 조금 어렵기만 하지 타워는 그렇게 높진 않, 않, 않네요. 아, 우와우. 와, 나 피 겁나 많이 다. 호! 허짜. 어, 제가 들어온 이후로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네요. 팔십육 지금 됐을 것 같은데 이상하다. 이 일이 지났는데 지금 안 될 수가 없잖아. 그렇지 않나요? 그리고 제가 공약을 하나 걸려고 하는데요. 구십이 되면은 큐 앤 에이 하긴 할 거고, 그 다음에 백이 된다면은 음, 뭐 제가 예전에 음, 얼굴을 까고 했긴 했지만 제가 양, 아야, 크면서 조금 괜찮아진 것 같더라고요, 얼굴이. 그래가지고 눈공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백 명? <laughs> 근데 백, 백, 빨리 백 명 되게 해주세요. 저 빨리 백 명 되고 싶어요.
다른 분들은 아! 아이고, 뭐지, 뭐지, 뭐지? 다른 분들은 다 이렇게 이렇게 뭐 어쩌고저쩌고 하던데 떡상하고 하던데 저는 왜 떡상 안 시켜줘요? 떡상 시켜줘요. 슬퍼요. 아, 그리고 제가 포장기를 많이 못 올리는 이유가 왜냐면은 아, 요즘에 육십 초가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즘에 로블계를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로블계를 더 재밌어 하는 것 같아서 제가 로블계를 몇 번 올린 이후로 좋아요도 많아지고 구독자 수도 엄청 늘더라고요. 그리고 로블계가 저한테 맞다고 생각해서 로블계로 했습니다. 그리고 예전 영상을 다 지워버리기가 아까워서 그냥 놔두고 있는 중입니다. 어, 저도 빨리 떡상 시켜주세요. 떡상, 떡상. 허이짜, 허이짜. 아니, 아니, 그러지 마. 아, 힘들단 말이야. 우와! 아니, 아, 왜 그러냐고. 아니, 저거 왜 돌게 해놨는데. 진짜 너무 힘들게. 아, 맞다. 제가 팔십, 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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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되기가 지금 얼마 안 남았거든요. 다섯 명이면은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아, 팔십육이면은 네 명만 더 있으면 되겠다. 아, 제발 빨리 구십 명 돼가지고 자, 큐 앤 에이 달라고 그거 영, 쇼츠 올릴 테니까. 어이, 갑자기 뭐 이상한 게 됐네요. 안 돼! 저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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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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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음. 아, <clears throat> 어, 음. 아, 아, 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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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팅팅팅. 아, 아니야, 안 괜찮아. 아, 제가 친구랑 이걸 해봤거든요. 근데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친구가 정말 마음이 착한 친구가 저를 기다려주고 있었어요. 내가 채, 태초에 있어도 기다려주었답니다. 정말 착한 친구죠?
저기는 길이 모르는 친구네요. <laughs> 길을 많이 배워야겠어. 안 되겠어, 저 친구. 난 진짜 이런, 이런 회오리가 진짜 너무 무서워. 아우! 그리고 아이폰 옷도 있는데 그거 저 노란색 샀어요. <laughs> 옷이 오밖에 안 해서 행복합니다. 아니, 또 렉이 걸려. 아니, 저는 맨날 영상 킬 때마다 여기 렉이. 안녕하세요. 저는 최초말 지킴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그냥 잠깐만요. 저는 팔십육이 됐을 거라 믿고 한번 해볼까요? 으흐, 와줘요. 와줘봐, 좀. 누가 와줘. 히. 아, 모르겠다. 그냥 혼자 가보자. 어. 보자. 아, 오케이. 렉 풀렸다. 그리고 제 옷 예쁘지 않나요? 예쁘죠?
당연하다 이거.
네?
나도.
그쵸. 호호호호. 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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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아니야, 아니, 아니. 그러지 마. 잠깐만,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많냐, 사람이? 아니, 여기 뭐 또이님 왔어요? 또이님? 유튜버 왔나요? 아, 유, 내가 유튜버긴 하지. 근데 왜 갑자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 특이하네. 뭐지? 아니, 여기 왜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어요, 여러분? 뭔지 아는 사람. 뭔지 아는 사람 있나요? <clears throat> 자, 가끔씩 목소리가 바뀌는데, 왜냐면은 이게 연기 내서 하는 거라서 목소리가 계속 똑같을 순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친구 뭐지? 어? 뭐지? 아니, 좀 조작 좀 잘 되라. 제가 지금 파란색 다음 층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어.
여러분은 요즘에 좋아하는 노래가 무엇인가요? 아, 여러분, 제가 한, 이 영상 보고 있는 분들, 자, 퀴즈 하나만 내보, 내봐도 될까요? 자, 우선은, 잠깐만요. 과일 하나를 생각해보세요. 삼, 이, 일, 땡. 저는 수박을 선택했습니다. 수박을 말하신 분들은 탈락입니다. 저와 같은 답을 말하면은 탈락입니다. 알겠나요? 그러면은 다음 거 갑니다. 제일 좋아하는 나라를 하나 생각해보세요. 삼, 이, 일, 땡. 저는 일본을 생각했습니다. 아쉽게도 일본이라고 말하신 분들은, 생각하신 분들은 음, 탈락입니다. 아직까지, 아니, 잠깐만요. 하나 더 문제 낼게요. 그 다음에, 음, 무슨 색이 좋아, 색깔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 삼, 이, 일, 땡. 저는 노란색을 선택했습니다. 아쉽게도 노란색을 선택한 분은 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살아남으셨다면은 좋아요 눌러서 표시해 주세요. 자, 그 다음 문제 갑니다. 이제 세 문제 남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동물을 하나 생각해 보세요. 삼, 이, 일, 땡. <clears throat> 저는 음, 고양이를 선택했습니다. 아쉽게도 고양이라고 말하신 분들은 탈락해주세요. 어머, 잠깐만요. 어, 내 친구 들어왔는데? 어떡, 어떡하지? 전화 오겠는데. 아, 그럼 빨리 문제 끝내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하는 김에 여기서 할게요.
자, 그 다음에는 잠깐만요. 여러분, 제 친구가 지금 옆에 왔거든요.
응.
우선은 그게 좋아, 아니, 음식을 하나 생각해보세요. 삼, 이, 일.
떡볶이.
아, 좀 졸로 가, 유또또. 내 캐릭터 가지, 가리지 말라고. 아이, 진짜. 아니. 아, 진짜. 잠깐만요. 삼, 이, 일, 땡. 자, 저는 떡볶이를 생각했습니다. 아쉽게도 떡볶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아니. 탈락입니다. 그 다음에는 좋아하는, 아니, 아니, 생각나는 곤충을 한번 떠올려보세요. 삼, 이, 일. 저는 나비를 생각했습니다. 아쉽게도 나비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아, 지금 살아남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